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오므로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 모든 족속이 너희 씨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다 읽으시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금요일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금요일 저녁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제자훈련 일 대일 제자 양육 여섯 번째 강좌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여기 참석하신 분들 이제 오늘까지 삼 주 남았는데 꾸준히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아와나, 아와나 프로그램이 저녁 일곱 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녀들과 함께 온 가족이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성경에 약속된 그 약속의 성취였다. Promise and fulfillment. 하나님께서는 무언가를 약속하시면 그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신실하시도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구약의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선지자들 맨 앞서 바로 모세 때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증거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 말씀 이십이 절에 나타나 있죠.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들을 것이라. 구약의 선지서뿐만 아니라 이미 모세 오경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이미 하나님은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바로 신명기 십팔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누구를 가리킬까요, 여러분? 누구를 가리킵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근데 모세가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다, 너희 형제 가운데서 그리할 것이다 했을 때 그것은 바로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가리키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지자라고 모세는 증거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삼중직이 있습니다. 삼중직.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오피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신분과 행하신 일에 있어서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 세 가지가 뭘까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선지자이시고 제사장이시고 그리고 무엇입니까? 왕이시죠. 왕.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은 바로 선지자, 제사장, 왕이라는 거예요. 왕으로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주님, 선지자로서 하시는 일은 뭐죠? 선지자로서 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다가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사역. 그래서 고대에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아 백성들에게 그 율법을 전달해 주었던 것처럼 우리 형제 가운데서 세워주신 우리 주님, 바로 우리와 똑같은 인성을 지니시고 성육신하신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계실 때 하신 일은 바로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다가 우리 형제들에게 전달해 주시는 선자로서의 사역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듣는 것이죠. 듣는 것. 들으면 살고 안 들으면 죽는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십이 절 말씀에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들을 것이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듣고 사는 거예요. 이것이 구약, 그러니까 이건 역시 지금 시몬 베드로의 설교 가운데 나온 말씀인데, 그 시몬 베드로가 오순절날 이 말씀을 증거할 때를 기점으로 해서 보면 이 모세는 몇 년 전의 말씀입니까? 몇 년 전이죠?
대략적인 타임라인은 좀 기억해 두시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로부터 예수님까지가 몇 년 전입니까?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 이 시몬 베드로의 이 오순절날 설교를 기점으로 해서 모세 때까지가 몇 년입니까? 천오백 년. 아브라함 때까지는 몇 년이죠? 이천 년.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모세 사이는 몇 년이 되는 거예요? 오백 년 아닙니까? 대략적인 아, 그런 타임라인을 기억해두고 성경을 읽으시면 좋은데, 바로 시몬 베드로가 오순절날 이 말씀을 증거할 때 그것은 바로 천오백 년 전에 주셨던 약속의 성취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실제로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본래의 모습을 변화산상에서 보여주신 적이 있습니다. 세 사람을 대동하고 가셨는데 그 중에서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 있었죠. 또 한 사람 누구였죠? 야고보. 바로 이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 체험이에요. 간증입니다. 바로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 말씀이죠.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 말씀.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 말씀은 바로 변화산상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을 때 변형이 되셔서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을 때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베드로와 요한이 갑자기 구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고 너무너무 놀라고 기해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르신 말씀이 오 절에 나타나죠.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저의 말을 들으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살고 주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듣지 않으면 사람은 멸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오늘 본 말씀에 돌아와서 그래서 이십삼 절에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무엇을 받으리라 하였습니까? 멸망을 받는다. 멸망.
사람의 영원한 운명이 거기서 결정된다는 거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구원받고 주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 멸망받게 된다. 예수님이 실제로 성육신하셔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다 들었는가? 안 들었습니다. 주님 말씀을 들은 사람도 있고 듣지 않은 사람도 있었어요. 왜 안 들었을까요? 주님이 자기들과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그들이 믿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말씀을 배척하고 하나님을 배척한 결과 그들은 멸망을 받고 말았어요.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실 때 그 말씀을 영접하는 자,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 그 말씀을 환영하는 자들이 있고 그 말씀을 배척하고 거부하고 미워하는 자들이 있어요. 시간과 영혼을 통하여 한 사람의 운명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가 듣지 아니하는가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고, 또 시몬 베드로를 통해서는 또 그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고, 바울을 통해서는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인데, 바울이 말할 때도 저 작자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인데 왜 우리가 그의 말을 들어야 하는가? 사람들이 말을 듣질 않고 거부한 사람들이 꼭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삼 절에 우리가 말을 할 때 이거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저 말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당신들에게 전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면 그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역사한다. 그렇게 증거를 했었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 면, 신약성경 삼백삼십 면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찾아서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바울은 인간이죠. 우리와 똑같은 단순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도 그저 인간의 말로 받을 수 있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받은 자들은 그 말씀이 그들 속에서 역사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 우리는 살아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저 단순한 인간의 말로 그것을 거부하고 배격하면 그 말씀이 전혀 그 안에서 역사를 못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고 복받는 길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영원 세계에 직면할 때 영원한 멸망에서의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이런저런 곤경에 빠져들고 역경을 통과하고 시험과 환난을 당할 때 어떻게 거기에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을 믿을 때 우리가 구원받는 것. 뿐만 아니라 우리가 복을 받는 것도 그렇습니다. 복을 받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말씀의 본체신 예수를 우리가 영접하면 우리가 구원 플러스 복을 받는다. 이십육 절이죠. 오늘 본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이십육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그 종이 누구예요? 종이 누굽니까? 바로 여호와의 종, 이사야서에서 예언되었던 여호와의 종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세워서 복 주시려고 우리에게 먼저 보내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것은 무엇 하시려고 보내셨다고요? 복 주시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과 복을 주시기 원하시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살면 우리는 구원도 받고 복도 받는다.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복음인지 몰라요. 기쁜 소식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나온 삶을 되돌아봐도 정말 내가 예수 믿었기 때문에 구원도 받고 복 받고 살아온 것 아니었습니까? 내가 만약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지금 어디쯤 가고 있을까? 내 인생이 어떻게 굴러가고 있을까? 감옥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겠고, 사고를 당해서 거동도 못하고 병상에 누워 있을 수도 있겠고, 그 죄와 악으로 고통을 당하고 상함을 당해서 그야말로 내 인생이 망가져 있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어쩌면 이 세상에서 더 이상 내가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불쌍히 여기셔서 내게 오셔서 복음을 들려주시고 말씀을 들려주시고 음성을 들려주시고, 내가 다만 단지 그것을 받아들였더니, 믿었더니, 들었더니 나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내게 복을 베풀어 주셔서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럼 복하면 우리는 뭐 대단한 무슨 출세하고 성공하고 갑부되고 그것을 복으로 여기지만, 이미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그 놀라운 은총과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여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절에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그 복의 내용이 뭔가, 복의 실, 실상이 무엇인가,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우리 악함을 버리고 주님 섬기며 살게 된 것이 복 중에 복이라는 거죠. 그 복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모든 복들이 우리를 따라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주님을 놓쳐버리고 주님을 듣지 않고 주님을 거부해버린 상태에서 살았다면 우리는 악함 때문에 나도 망하고 남도 망치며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는데, 우리 주님이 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복도 주셨다.
우리가 지금 산자의 땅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아침마다 기도하고 또 우리 가정과 교회의 평안이 주어지고 건강과 생업에 베푸신 그 하나님의 모든 은총과 복은 다 예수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었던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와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구원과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 복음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늘 주님을 섬기시고 따르시고 내게 구원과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